자기는 지영, 민지, 수정 중에 어떤 이름이 좋아? 자기는 지영, 민지, 수정 중에 어떤 이름이 좋아?
어, 이게 뭐야?
와,
갑자기 여자 이름들 왜 물어봐?
아니, 누나 얼마 전에 조카 나왔잖아. 그래서 이름 지으러 간다길래 같이 가서 자기 이름도 물어봤거든.
응.
와, 누나,
근데 개명하는 게 자기한테도 좋고 나한테도 좋다더라고. 아, 그래서 몇 개 받아왔어. 뭐가 마음에 들어? 난 지영이 좋은 것 같은데.
자꾸 나가자고 사인 보내요.
아, 그래서 몇 개 받아왔어. 뭐가 마음에 들어?
나갑시다.
알았어.
난 지영이 좋은 것 같은데.
나갑시다.
알았어.
난 지영이 좋은 것 같은데.
저희 떠났어요. 관객이 떠났습니다.
아,
저희 떠났어요. 관객이 떠났습니다.
아, 이거는, 이거는,
서장훈 씨, 관객이 떠났어요, 지금.
아무도 안 잡아주니까 앉자.
아, 그럴까요? 아, 근데 나 이거 못 들어주겠는데.
아, 요거 좀 여기까지 좀 끝까지 좀 듣고 가세요.
너무 심한데?
어, 죄송해요.
예.
어.
아니, 무슨 황당한 소리야.
와, 너무 심하다, 이거.
우리 부모님이 주신 내 이름 마음에 들거든? 여태 이름 때문에 손해본 것도 없었고 개명할 생각 일도 없음.
아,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다 자기 좋으라고 그러는 거잖아. 지금 이름은 자기랑 상극이라서 승진도 안 되고 나도 자꾸 다치는 거래. 나도 자꾸 다치는 거래.
아이, 다 자기 때문이었어.
이게 핵심 아니야, 지금.
결론은 마지막에 나온다.
자, 진짜 화내기 전에 그만해.
결론은 마지막에.
이름 바꿔서 승진하면 다 과장 달고 이사 달게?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.
와.
아, 멀쩡하게 이십구 년간 잘 써온 이름을 개명하라며 새 이름을 받아온 남자친구. 정말 황당하지 않나요? 이번만큼은 저도 물러설 수 없었고 제 완강한 거부에 남자친구도 더 이상 강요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그는 절 계속해서 지영이라고 불렀고요. 지영이라고 불렀고요.
뭐?
결국 대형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.
아유, 이렇게 먼 곳까지 혜인이 데려다줘서 너무 고마워.
아닙니다. 차로 오면 한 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버스 타면 두 시간이 넘게 걸려서요. 지영이가, 지영이가 힘들 것 같더라고요.
미친다, 진짜.
어? 지, 지영이? 어, 그건 누구니?
아, 너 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어머니 저기 오해하지 마세요. 제가 다른 여자랑 헷갈린 게 아니고요.
지영이?
얼마 전에 철학관에 갔었는데 지영이, 아니 혜인이 이름이 안 좋아서 개명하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혜인이 고집 아시죠?
응?
바꾸기 싫다고 그래서 그냥 저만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. 아니, 어머니도 괜찮으시면 지영이라고 부르시는 건 어떠세요? 이름은 자주 부를수록 힘이 생긴다더라고요.
와, 이거, 이거 뭐 하는 놈이야?
이거, 이거 항상 이 얘기해. 남자친구는 엄마 앞에서조차 절 지영이라고 부르더니
와, 대박이다.
아.
엄마에게도 바뀐 이름으로 부르는 건 어떠냐며 은근히 강요를 하더군요.